한국. 내가 한국 와서 이 나이가 들었다는 느낌을 들었어요. 왜냐하면 내가 한 번은 <laughs> 지하철에서 어떤 할머니가 저한테 아저씨, 난 제가 아저씨인 줄 몰랐어요. 나는 총각인 줄 알았는데 저한테 아저씨, 이태원역 어디예요? 그래서 저는 친절하게 녹사평역으로 안내를 해줬어요. 되게 친절하게. 근데 나이 들은 것 같아요. 제가 LA에서 태어났고 자랐거든요. 근데 LA에서는 이제 눈이 안 와요. 그래서 생전 처음 눈 내린 걸 한국에서 봤어요. 그래서 나 완전 촌놈이지, 촌놈인데 이 눈이 오면 이 길이 미끄럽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걸어가다가 넘어졌어요. 넘어졌는데 어릴 때는 어린 사람이 넘어지면 웃기잖아요. <laughs> 네, 저는 넘어졌는데 사람들이 괜찮으세요? 괜찮으세요? 야, 근데 난 넘어지 빨랑 웃어. 너 웃어. 이건 웃기잖아. 웃어. 여기에 20대 손 들어보세요. 20대. 내가 30대에 뭐를 experience 하는 걸 내가 알려드릴게요. 제가 30살 때, 30살 될 때 우리 아는 형이 저한테 너 30대에 너 한 번은 네가 똥 쌀 거야. 한 번은 똥 싼다고. 나는 못 믿었죠. 뭔 말이야, 똥을 왜 싸? 왜냐면 나하고 나의 그 구멍, 구멍은 좀 이상한 단어니까 좀 귀엽게 풍선꼭지. <laughs> 나하고 그 꼭지하고는 이 인연이 좋아요. 예? 30년 동안, 예? 배가 아프면 꼭지가 형 그건 방구야. 그럼 오케이. 100%, 라이트? 아니면 형 이거는 큰 거야, 큰 거야. 그럼 오케이, 오케이. 100% 맞았어요. 100% 맞았어요. 그래서 믿음이 가잖아요. Me and my 꼭지, my best friend. 그런데 내가 한 32살 때 소개팅을 갔는데 소개팅에서 이제 갑자기 배가 이제 차 마시면서 여자는 이제 화장실 갔는데 배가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 꼭지가 저한테 형 이건 방구야.
And I was like, "You sure? 아닌 것 같은데." 아니 형, 내가 틀린 적 있어? 틀린 적은 없어요. 맞아요, 맞아요. 딱 맞아요. 그래서 마음 놓고 한번 힘줬는데 드디어 한번 틀렸네요. 그래서 이제 어떡하지? 이 여자는 이쁘고 계속 데이트하고 싶은데 그래서 이 그냥 계산하고 우리 이제 이 저녁 식당 가기 전에 옆에 있는, 그러니까 이 LA 가로수길처럼 이렇게 옷가게도 많고 그래서 우리 여기 옷가게 좀 갈 수 있을까요? 왜냐면 우리 아빠 생일인데 아빠한테 이 스웨터, 이쁜 스웨터 하나 사주려고요. 그러니까 가족 사랑하는 사람 너무 좋아. Yeah. So 그 여자는 들어가서 이제 여자 사이드에서 뭐 액세서리 귀걸이하고 그냥 she's crazy. So she's crazy. 나는 스웨터 하나 하고 내가 똑같은 바지 하나를 카운터에 갖고 그 카운터 분한테 스웨터는 안 살 거예요. 그냥 바지만 살게요. 그리고 이제 오케이 하고 나는 어디 있나 체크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카드 주고 그래서 이제 사고 식당에 갔어요. 그래서 앉기 전에 내가 아, 나는 화장실을 좀 갔다고. 오케이. 그래서 화장실에서 체크를 했는데 되게 많이 많이 쌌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할 거예요? 그거 다 닦고 버렸죠. 가방을 여니까 스웨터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스웨터를 바지처럼 입었어요. 그리고 같이 뭐 date is over. <laughs> 이건 어떻게 설명 어떻게?